안녕하세요. 한류의 신과 해외 반응을 소개하는 한류클래스TV입니다. 오늘은 폭싹 속았수다 또 1위에 올랐다는 소식과 우리나라 콘텐츠의 현주소와 국산 글로벌 OTT가 왜 필요한지 분석해 보겠습니다. 폭싹 속았수다가 종영한 지 한 달이 되었지만 이 인기는 아직도 식지 않고 아시아에서는 아직도 그 인기가 절정에 달하고 있습니다. 오늘 날짜 필리핀 언론에 올라온 기사를 살짝 살펴보면 필리핀에서 가장 인기 있는 배우가 폭싹 속았수다 속 김순호 스마일 챌린지를 따라했다는 소식을 올리고 있습니다. 피올로 파스쿠알은 현재 한국 드라마 폭싹 속았수다로 유명해진 김순호 스마일 챌린지에 참여하면서 자신이 엄청난 스타 중 한 명임을 증명했습니다. 파스쿠알은 최근 틱톡에서 자신의 챌린지 버전으로 팬들을 사로잡았습니다. 그는 김선호를 따라하는 매력적인 윙크와 미소를 선보였습니다. 또 이 드라마가 확실하게 역주행하고 있다는 증거는 인도 지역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NETFLIX가 서비스되지 않는 중국을 제외하면 인구가 가장 많은 지역은 인도 반도 지역입니다. 인도, 파키스탄, 방글라데시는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은 인구가 밀집되어 있는 곳입니다. 인도는 약 14억 6천만, 파키스탄은 약 2억 6천만, 방글라데시는 약 1억 8천만 인구입니다. 이 지역에서 폭싹 속았수다는 다시 미친듯이 역주행해서 방글라데시 1위, 인도 2위, 파키스탄 3위에 올라있고 이 드라마 heatmap을 살펴봐도 가장 많이 시청되는 지역임을 증명합니다. 이 의미는 엄청나게 중요합니다. NETFLIX를 포함해서 미국의 글로벌 OTT들이 그야말로 혈투를 벌이고 있는 지역이 바로 인도 지역입니다. 엄청난 인구의 잠재력으로 향후 OTT 가입자를 늘릴 수 있는 블루오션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요즘 NETFLIX가 총 시청시간이 아닌 총 시청시간을 실행시간으로 나누는 view라는 아무런 과학적 근거가 없는 미드에만 유리한 순위 집계를 받고 꼼수 순위를 발표해도 이 지역에선 먹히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미 인도 반도를 비롯해서 아시아 지역과 중동은 한류 K드라마에 빠져 있어서 미드가 들어갈 틈이 없다는 것입니다. 억지로 순위 집계 꼼수로 계속 미국 영어권 콘텐츠를 순위 상위로 밀어도 시청자들은 이미 미드 영어권 콘텐츠는 재탕, 삼탕, 철지난 유행의 느낌의 올드한 드라마라고 미국 자체에서도 평가를 내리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국제 외교 관계가 풀리기 시작하고 중국과 러시아가 국제 OTT로 다시 편입되게 된다면 이 두 나라는 워낙 한류가 강하기 때문에 NETFLIX를 비롯해서 디즈니플러스, HBO 등의 순위를 K드라마가 장악할 것으로 예측됩니다. 그래서 NETFLIX나 디즈니플러스는 K드라마가 뜨거운 감자일 수밖에 없습니다. 구독자 확보에는 필요하지만 미드를 잡아먹는 호랑이 새끼이기 때문입니다.
제가 누차 이야기하지만 우리나라 일부 시청자들이나 우리나라 언론들이 NETFLIX가 일방적으로 발표하는 꼼수 순위를 그대로 믿고 발표하면서 우리나라 시청자들까지 우리나라 컨텐츠가 미드보다 못한 것처럼 폄하시키며 가스라이팅을 당한다는 것입니다. 인기는 무조건 얼마나 많이 시청되느냐가 중요합니다. TV 시청률도 얼마나 오래 지속적으로 보느냐를 따져 시청률을 집계합니다. 긴 드라마라도 재미가 없으면 10분도 안 보고 짧은 드라마도 마찬가지로 재미없으면 10분도 보지 않습니다. 결국 과거처럼 총 시청시간으로 드라마 순위를 정한다면 K드라마가 NETFLIX 순위를 장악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나라 일부 억까들이 이 NETFLIX가 만들어 놓은 꼼수 순위에 당해서 우리나라 드라마를 폄하하는 댓글들이 증가하고 있고 우리나라 언론들도 NETFLIX 순위만 가지고 드라마를 평가합니다. 근본적으로 왜 폭싹 속았수다가 더 글로리와 비슷한 시청시간을 얻고 있음에도 순위에서는 단 한 번도 1위를 하지 못하고 있는지 분석해주는 우리나라 언론들이 단 하나도 없습니다. 진정한 언론이라면 현상을 그대로 보이는 대로 전달하는 게 아니라 그 이면에 어떤 꼼수가 있는지 분석하고 그 꼼수를 바로잡을 수 있게 노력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일부 우리나라 미국 사대주의에 빠진 극우일베들은 NETFLIX가 우리나라에 엄청나게 투자해서 우리 드라마가 엄청나게 커졌는데 왜 꼼수 순위로 우리나라 순위를 억제하느냐 말도 안 된다고 말을 하지만 미국은 철저하게 자국이익 우선주의입니다. 한마디로 아메리칸 퍼스트라는 것입니다. 2차 세계대전 이후 전세계 문화를 장악해온 미국이 단 한 번도 문화 콘텐츠로 다른 나라에 밀린 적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OTT가 보편화되기 전부터 K컨텐츠는 아시아를 점령했고 북미와 남미의 마니아층을 형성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결국 NETFLIX 때문에 K드라마가 전 세계적으로 빠르게 퍼진 것은 사실이지만 속도가 빨라졌을 뿐 역으로 K드라마의 인기를 등에 업고 NETFLIX가 성장했다라는 것이 정확한 표현입니다. NETFLIX는 미국 기업이기 때문에 미국 연예계와 컨텐츠 제작자, 미국 정부의 눈치를 보지 않을 수 없습니다. NETFLIX는 잘나가는 K드라마를 더 띄어서 기업의 최대 이윤을 더 생산해낼 수 있지만 자국의 컨텐츠 산업을 망가뜨리면서 K드라마를 키웠다는 오명을 뒤집어 쓰긴 당연히 싫었을 것이고 이 글로벌 기업에는 미국뿐만 아니라 일본, 영국 등 각국의 컨텐츠 제작자들의 입김도 작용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단적인 예로 일본 NETFLIX 순위를 보면 NETFLIX가 꼼수 순위로 바뀌기 전에는 K드라마가 점령하다시피 했지만 요즘은 순위에 들기조차 힘이 듭니다. 결국 2년 사이에 일본 콘텐츠의 질이 높아졌고 K 콘텐츠의 질이 낮아져서일까요? 총 시청시간 나누기 총 실행시간으로 나누는 view라는 순위 방식은 일본 드라마가 실행시간이 짧고 회차가 짧기 때문에 순위에 올라가는 것입니다.
하지만 과거처럼 총 시청 시간으로 순위를 정한다면 과거와 같이 일본 순위의 K드라마가 도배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꼼수 순위 방식에는 미국뿐만 아니라 여러 나라 컨텐츠 제작자들의 입김이 관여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 채널에서 국산 글로벌 OTT가 반드시 나와야 한다고 주장하는 것입니다. 미국 OTT들은 당연히 순위 안으로 굽을 수밖에 없고 K드라마가 순위를 장악하는 것이 싫은 일본은 이 꼼수 순위가 엄청나게 반갑기 때문입니다. 또 몇몇 사람들이 착각하는 것이 요즘 우리나라 OTT 통합의 이슈가 되고 있는 티빙과 웨이브의 통합을 글로벌 OTT로 착각하고 있는데 그것은 국내 OTT의 통합일 뿐입니다. 저희 채널에서 주장하는 OTT는 국내 OTT의 통합이 아니라 국산 글로벌 OTT라는 것입니다. 미래 먹거리 산업인 컨텐츠 산업이 더 세계적으로 뻗어나가려면 미국 OTT들이 전 세계를 장악해서 좌지우지할 수 있는 지금의 환경은 우리 컨텐츠 산업에 엄청나게 불리합니다. 지금의 대안은 대만의 파운드리 반도체 기업 TSMC처럼 국가적으로 대대적으로 국산 글로벌 OTT 창출에 적극적으로 개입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유는 국제적인 네트워크를 구축하기 위해서는 막대한 자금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지금 엄청나게 좋은 성능을 가진 총알을 수없이 보유하고 있지만 그 총알을 정확하게 표적에 맞출 수 있는 총이 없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옆집에서 총을 빌려서 쏘고 있다는 것입니다. 차기 정부에서 국산 글로벌 OTT를 추진해야 우리나라 콘텐츠가 미국의 거대 자본에 잠식되어 그들의 손아귀에서 운명이 좌지우지되는 지금의 상황을 벗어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막대한 자금과 자원이 필요하기 때문에 국산 글로벌 OTT 출범을 위해서는 국가에서 국내 OTT를 통합, 조율, 지원이 확실하게 필요하고 컨텐츠 산업의 지원에도 지금보다 더 적극적으로 나서야 한다는 것입니다. 김대중 대통령의 문화정책처럼 지금이야말로 지원을 하되 간섭하지 않는 그런 콘텐츠 지원이 확실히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내란수기가 추진한 동해 석유 개발을 위해 시추비로 날린 2천억이면 오징어 게임 같은 드라마를 2편에서 3편을 제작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 대폭적인 지원이 있어야 미국 거대 자본에 의해서 제대로 된 드라마를 만들고도 세계에서 인정받지 못했던 드라마들을 살린다는 것입니다. 그래야 엄청난 명작을 만들고도 홍보와 방영을 쪼개기로 해서 인정을 못 받은 디즈니플러스의 무빙이나 현재 총 시청 시간으로 전세계 1위에 올라있는 폭싹 속았수다 같은 드라마들이 정당한 순위와 인기를 얻는 방법입니다. 지금은 이념 전쟁의 시대가 아닙니다. 자국의 이익을 위해서는 어제의 적이 오늘의 아군이 될 수 있고 어제의 아군이 내일의 적이 될 수 있는 철저한 자국 우선주의 세계입니다.
지금 미국이 전 세계를 관세로 짓누르고 있고 그것은 동맹국이나 적대국이나 똑같이 적용 대상이 됩니다. 아직도 미국이 세계 최고, 미국이 우리의 우방이란 아니란 생각으로 관세계를 다 빼주는 바보짓은 그만했으면 합니다. 우리 컨텐츠가 독립하며 세계에 우뚝 설 때 문화공정과 동북공정으로 우리의 문화와 국토를 노리는 중국의 야심을 꺾을 수 있고 호시탐탐 독도를 노리는 일본의 야욕도 잠재울 수 있습니다. 지금은 강력한 무력도 엄청난 중요한 국력의 상징이지만 그보다 더 무서운 무기는 강력한 문화 콘텐츠입니다. 결과적으로 지금 우리의 가장 큰 무기는 문화 콘텐츠라는 것입니다. OTT 독립이야말로 우리 미래 먹거리를 개척하는 첫걸음이라는 것입니다. 제가 가장 우려스러운 것은 아직도 미국, 일본 사대주의에 빠져 우리 스스로 우리 콘텐츠를 비판이 아닌 폄하하고 억까하는 세력들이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지금 상황에서는 세계가 인정하고 열광하는 우리 콘텐츠에 정당한 대우를 해줘야 하고 그것을 국뽕이라고 폄하하는 것은 지양해야 한다고 생각이 듭니다. 한류클래스TV는 한류 외신과 해외 반응을 꾸준히 쫓아가 보겠습니다. 재밌게 잘 보셨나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항상 하시는 일마다 대박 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